이제 잡혔어요.
잠시만요.
네.
오시면 안 돼요?
천천히 넘어갈게요.
네.
네.
오, 너무 많이 쳐맞았고.
빨리 맞아요.
빨리 맞아야 돼. 와, 빨리.
연결해 빨리.
아, 이거 못하겠다, 이거.
저희 곧 넘어가줘요.
빨리 맞.
네, 넘어와요.
어,
넘어와요.
네.
네.
노실 맞을게요.
노란색 맞아야 돼요. 다 같이 노란색 맞아요.
패턴 맞죠?
와서.
패턴 맞지 마세요.
2층에 있네요.
노란색 먼저 맞아요.
1층.
1층, 1층 중앙, 1층 중앙.
노란실 맞아야 돼요.
오케이, 한 번 더 1층 즉사. 즉사 뺐어요.
2층
게이지부터 어차피 시간 많으니까. 오씨, 안 되지.
노실 빨실 같이 맞으면 돼.
됐고.
됐어요. 이제 조금씩 그냥 같이 때리면 까지 돼.
게이지 조심하시고. 좀 많이 나와도 괜찮아요. 한 3, 4% 나오면 돼요.
빨실.
빨리. 으이씨.
2층 오른쪽.
됐어요.
네.
극딜 돌면 말하세요, 이제.
네.
네.
1층 가운데.
게이지 괜찮고. 안 맞지, 이 새끼. 한 대 더 맞고. 오, 즉사.
1층 즉사.
우와. 이거 맞으면 안 되지.
그만 때릴게요.
미친놈. 빨실? 오케이. 0.4.
15초. 50초.
0.3% 남았어요.
0.2% 해놓을 테니까 때리지 마세요. 그만.
네.
오, 야, 야.
오씨.
몇 초 남았어요?
40초요. 30초 뒤에 2층 가능.
아니, 천천히 이따 가죠, 그냥.
2층 왼쪽.
2층.
한 대 맞을게. 한 대 더 맞아야겠다. 됐고. 그냥, 씨. 너무 많이 쳐맞고 있어.
빨실.
하나 맞을게, 제가. 오케이.
2층 오른쪽이요.
2층 오른쪽.
갈게요.
네.
그냥 하죠. 먼저 안 켜야겠다. 아예 켜야 돼.
저 때문에.
안 켜, 편이라.
나이스.
가자마자 궁 맞아야 돼.
<coughs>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약간,
혼돈 좀 맞을게요.
궁디 맞아야 돼.
끝까지 그럼
좀. 아,
다음 실 수없이
왼쪽 덩치 조심.
또 하나 더.
혼돈?
혼돈 살짝 받을게요.
혼돈 한 번 맞을게요. 다음. 이렇게
나이스.
조심.
왼쪽 덩치 조심.
턴처 걸렸고. 어, 홀라.
아, 씨발. 됐어요.
빨실 맞아. 한 번만 주시고. 빨실 한번 맞아도
맞.
안치 조심.
혼돈 맞을게요.
또 붙여.
빨실도 맞을게요. 왼쪽 덩치 조심.
빨실 맞아.
아, 그럼 이거 왜 엇박으로?
돌 그만 맞을게요.
죽어 계세요? 죽어 계세요?
돌 그만 맞을게요.
네. 나가 있을게, 그냥.
그래야 돼.
군기 쪽 가 계셔야 돼요.
빨실
나가실 거면.
맞아야겠다.
혼돈 맞을게요.
오. 네. 여기 나왔나? 여기 나왔나? 빨리
혼돈 맞을게요.
돌 들어.
혼돈 그만, 혼돈 그만.
돌 살짝 받을게요.
천천히. 아, 빨실도 한번 맞아도 되거든요.
초실 맞아야 돼. 초실.
조심 맞아야 돼요.
잠깐만.
<laughs>
빨실. 초실 맞아야 돼요.
어,
아, 네, 맞을게요. 아니, 번개도 맞을게, 그냥 의식해.
혼돈 나가 있을게요.
빨실 맞아야 돼, 빨실.
네, 혼돈 나가 있을게요.
실나.
지금 해도 나왔다.
해도 나갔네. 아, 씨, 나.
홍보, 홍보.
괜찮아졌어, 괜찮아졌어.
아, 지금 쿨이 카링 받을게요.
하면 돼, 나가면 돼.
하나 남아요.
아, 씨발.
카링 왔어요.
오케이, 괜찮.
쿨 돌았어요.
돌았어요.
네.
전체 조심. 슬슬 올리죠.
네.
네. 이거 35초에 bind 넣을게요.
네.
Bind 넣을게요.
저 무적기 안
그냥 올릴게요.
어,
네, 빠질게요.
오, 씨발. 아니, 아니. 이상한데? 배치하고 나서.
네.
이거 순서 바뀌었어요.
아니, 그 번개 자리가 뭔가 이상해요.
번개 순서가 바뀌어서 그래요.
뭔가 6개가 됐나?
그냥 순서가 지금 그 제멋대로라서 1, 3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지금.
표시 한번.
아니, 그러니까 6개가 된 것 같아요, 자리가.
됐어요.
네.
칸 힐 드릴게요.
아씨.
이쪽으로 살짝 오세요.
그럼 1이든 2든 역자이든 안주든 다 다시 바뀌네.
그렇죠.
카링 들어갈게요.
으씨.
와, 이딴 방법으로 막았단 말이야. 이게 병신 같다.
빼던.
빨리질 한번. 운동 맞아.
와, 씨발. 아니, 이건, 와, 이거 없네, 번개.
천천히 해요.
일단 혼돈 맞을게요.
운동 맞아. 잠깐, 손 맞아. 어우, 잠시만요. 맞을게요. 됐고, 됐고.
알겠어요. 빨실 한번 살짝 맞을게요.
번개 범위를 키우면 되지. 번개 하나 더 떨구네.
표시. 다음 표시 봐요. 혼돈만 좀 안 맞으면 되지. 괜찮아. 씨발, 단추 맞을 뻔.
아.
한 리필했어요.
ICL 한번. 아.
소실 좀 맞을게요.
맞을게요. 네, 맞았어요.
오, 씨. 이게 괜찮아.
이렇게 해도 있어요.
저 35초요.
ICL 한번 맞아보세요. ICL. 한번 표시 빨리 한 번씩.
혼돈 안 맞을게요.
이거. 아.
나이스.
ICL이랑 ICL랑 보는 거 맞아. 이게
30초.
저 10초요.
이렇게
왼쪽 단추 조심. 해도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
네.
중앙에 해도 드렸어요.
네.
좋았나? 아, 바로 씨. 표시 한번 맞고 준비하자.
네.
예, 됐다.
길 돌았어요.
해도 드렸어요.
네.
올릴게요.
네.
아, 잠깐만.
내가 bind 할게요, 그냥.
이거 게이지.
맞아야 돼요. 지금 빨시 못 마셔요, 저는.
개념 잡고 돌아서 조금만 버티겠어요. 개념 쓸게요.
컷. 둘 컷.
예.
이거 빨실 바로 맞을게요.
음.
혼돈 맞으면 안 돼요.
아, 피했다, 씨.
한 번 더 맞아야
단추 조심.
단추 주심, 단추. 손 피하고. 예.
됐어요?
혼돈 좀 맞을게요.
한 번 맞아야 돼요.
한번 좀 맞을게요. 들어가 있을게요, 저.
이게 아직도 10초 남았고.
전 여기 있을게.
네.
어, 나 단주야.
한 번 맞아야 돼요.
맞아. 우후. 너무
반드 조심.
단추, 단추.
이렇게.
그냥 이게 괜찮아.
네.
단추, 단추. 나이스.
제가 잡히고.
아, 잡았다. 잡혔다. 씨. 어? 가만히.
Fountain 리필했어요. 왼쪽에 깔았어요. Fountain.
네.
표실까지 하고.
저희 공기 깨져요.
얼마 때려? 아, 저도 맞았어요. 근데 때려.
소실 좀 맞을게요.
소실이요?
했나?
어.
공기 잡혔어요.
공기 잡혔어요.
혼돈 조금 맞고 게이지를 채우고 죽었고.
맞아.
소실 맞을게요.
표실.
네.
단추 조심.
체력 약간 두 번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잡힌 건가?
예.
표실 그만.
나 단추 있다, 단추.
혼돈한테 살짝만 맞을게요.
혼돈 잡고.
아, 저 실수로 스페이스바 눌렀어요.
안으로 들어오셔도 될 듯?
아씨. 아씨.
그 상처 쪽에만 계시면 돼요.
반주 조심.
어디 쪽에만 있으라고요?
네, 그 상처 쪽, 저희 극딜하는 쪽.
네.
혼돈
혼돈 맞으셔야 돼요.
혼돈 목걸이 한번 맞아.
맞을게요. 나이스. 왼쪽에 fountain 깔았어요.
이거 쿨 돌면 나로님 들어와서 나로님부터 하세요. 그때.
운동 좀
이거 혼돈 맞을게요. 소실 같이 맞을게요.
네.
혼돈만 안 잡혀가지고 혼돈이 늦게 차 게이지가. 아, 맞았다. 한 번 더.
뭐 죽어요.
나이스.
힐 주세요.
힐 드렸어요.
알았어요.
이거 프레이 돌았어요.
네, 이제 준비하죠.
올릴게요.
그냥 중앙에서 하면 돼.
나로님이 네, 나로님 가운데로 가세요.
이거 지금 게이지 좋거든요. Bind 넣을게요.
그냥 먼저 들어와서 딜 하다가
들어오셔도 돼요. 이거 게이지 없어가지고 그냥 들어와서 프레이 받으면서 딜하세요.
저거 할게요.
게이지 한 번 더 참가자, 이거.
이제 빠셔야 돼요.
도울 들어가야 돼, 도울 들어가야 돼.
자리 가야 돼요.
예.
나로님 계속 딜 하셔도 되고.
피해볼까.
단추 조심.
나
그럼 초시 맞아야 돼요.
아, 잠깐만, 저 단추. 손님 맞으면 안 돼. 아, 잠깐만, 씨. 아,
즉사.
즉사, 즉사.
가운데, 가운데.
네. 누워 있을게요, 그냥.
응.
빨지 마요.
천천히 하죠. 그런데 안 나와도 돼. 빨리. 네.
아.
2분 돌면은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2분 할까요?
즉사.
오, 일단 피하고.
아,
6분 17초.
즉사 3개 나왔어요.
잡기.
6차 돌면 6차 뜨죠?
네.
아유, 씨.
보시죠.
초시 맞아야 돼요.
거짓말 넣지 말고 완전
빨리 맞아야 돼, 빨리.
아씨.
일단 맞을게요.
보즉사.
이제 주자에 가야 돼. 잡기, 잡기.
보즉사.
즉사.
즉사.
즉사, 즉사. 아, 씨발. 우와, 다행이다.
아, 잠깐만, 살았다.
와, 이쪽으로 대보다 다행이다.
오. 오.
어, 씨.
단추 조심, 단추 조심.
저 단추, 저 단추. 오지 마세요. 좀 되는 거 같아.
35초면
6차 있는 사람 없나?
단추, 단추. 나이스.
저는 필요 없죠.
저 6차 돌아.
좀 있는 거 같아.
어떻게 나오네.
앞에 하나 없어요.
어, 씨발.
표시,
아끼, 아끼.
즉사, 즉사.
단추, 단추 피하고. 가운데. 잠깐만. 키스 터지면 안 돼.
어, 게이지, 게이지, 게이지. 오케이, 오케이.
잡기, 잡기, 잡기.
예, 잡기.
뭐,
어, 그냥 잡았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씨, 번개, 번개, 씨.
이게 순서가 아예,
아니, 번개가 그냥 그 무적자리에 번개가 그냥 추가된 거야.
예,
그래가지고, 원래 원래 그 3번 자리가, 한 번 그 번개 치면 다음에 번개 안 치잖아요.
예,
그 번개가 추가된 것 때문에 거기 번개 쳤으니까 거기 갔는데 또 거기 번개 친 거야.
예,
그 무적자리에 번개 치는 바람에.
예.
그것 때문에 씨 당황했어, 오늘.
그러니까 1, 2, 3, 4, 5, 6 된 것 같아요.
1, 2, 3, 1, 2, 3, 4, 5인데 2.5가 더 추가된 거야.
알았으니까 와요 좀.
예, 1, 2, 3.
2.5가 더 추가된 거야. 2.5가.
알았으니까 왼쪽으로 좀 와봐요.
블링크 한 번씩 빼세요.
빨리 뺐어요.
네, 한번 빼고.
아, 나 족빵치네.
블링크 고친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난 이쪽에 블링크 되던데요, 방금.
네, 저도 방금 이쪽에 됐어요.
어, 아닌가.
다음 선 쓸게요. 다 돌았죠?
네.
하나, 둘, 셋.
아니, 안 돌아.
<laughs>
저도 쿨이었어요.
아, 돌면 쓰세요.
처음이 더 멀리 갔네.
<laughs>
님 왜 거기 있어요? <laughs> 존나 어이없네.
해체다, 이거.
어,
가시면 될 듯.
네.
갈까요? 와, 존나 허무하네.
저거 용이 못 나.
제일 낮은 사람이 빠져. 형님이 먹는데.
나오니 320이니까 가시면 될 것 같은데.
맞네. 어? 뭐 없다.
아무것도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할 만한 게 있어요?
얘 먹어야 돼.
연마석밖에 없, 연마석.
연마석 떴어요?
안 떴어요.
안 떴네.
오, 웨폰 퍼프 S 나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원래 그냥 다 먹는 거였나? 나 먹었으면 안 됐나?
모를걸요?
어차피 뭐 별거 없잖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 실수해가지고.
알겠습니다.
아, 이게 칼로스는 그냥 안 뜨면 막목해가지고. 감사합니다.
홍님, <laughs> 저 노브를 실수해가지고 한극틱 직전에 켰어요.
또 당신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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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혼돈에서 아, 이상하게 뭔가 피가 살짝 남는 거야.
근데 그래도 뭐 상극딜에서 잡았.
또 당신이니까.
아, 예, 근데 무난해가지고 어차피 3극이어서 상관없어요.
어차피 상극대 상관없는, 상관이 없. 뭔가
이렇게 보듬어 주지 마요. 실수잖아요.
아,
아니 어차피 뭐
그렇게 <laughs> 훈수하지 말란 말이에요.
아, 이상하게 딜을 존나 잘 넣었는데 딜이 비슷하거나 살짝 나는 거야.
VIP 썼겠죠?
어,
리트했으면은 비밀로 하셨을 건가요, 혹시?
뭐.